이월 십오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복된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 안에 살게 하며 그 말씀을 통해서 풍성한 열매로 이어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귀한 복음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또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지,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저희들을 변화시키는지 성령님 조명하여 주셔서 밝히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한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해석해 주시는 이 본문을 보게 됩니다. 어제 금요일 금요 기도 시간에 저희들은 또 새벽 예배 때 같이 이 씨 뿌리는 비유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저희들이 잠시 나눴는데요. 오늘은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해석해 주시는 장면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 절에서 이십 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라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는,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니까요, 모두가 다 비유를 들었습니다. 근데 그 비유 속에는 놀라우신 이 복음의 비밀이 있었죠. 감추어진 거예요. 비유로서 예수님께서 그 비밀을 감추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참 반응이 놀랍습니다. 누구는 그 비유를 들었을 때 그냥 뭐 저런 비유가 있지, 저게 무슨 의미야 이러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오늘 말씀 보니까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에 대하여 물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들을 수 있는 자는 들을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예수님께 구체적으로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여쭈어 보는 거죠. 그 여쭈어 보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비로소 이제 그 비유를 설명해 주시면서 그 비유를 잘 듣고 그것을 깨닫는 자들에게 복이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좋은 밭에 떨어졌다. 이 말씀이 바로 그거죠. 모두가 다 복음을 듣고 비유를 듣지만 그 비유에 대해서 갈망하고 그 복음을 갈망하며 구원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들, 이들이 좋은 땅이 되고 이들 속에서 이제 그 복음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로 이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 복음에 대해서 귀중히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복음을 듣는 순간에 앞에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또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책잡아서 예수님을 넘어뜨릴까, 이런 기회로 삼으려고 하는 자들, 이들에 대해서는 이 복음이 아무리 전해질지라도 깨닫지 못할 것이고 예수님이 무슨 말만 하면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려고 하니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죄는 참으로 용서받지 못할 죄인 거죠. 오히려 예수님은 그런 자들에게는 이 복음의 비밀을 감추기 위해서 비유로 설명해 주시고 그것을 갈망하는 자들에게는 그 비유를 설명해 주고 때가 되었을 때 그 비밀을 더 깊이 깨닫게 되고, 아하, 그렇구나, 예수님의 말씀이 이러한 비밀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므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될 것이고 삶 속에서는 그 복음이, 그 생명이 더욱더 확신과 믿음으로 이끌어 주어서 삼십 배, 육십, 백 배 열매로서 삶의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끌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이런 의미에서 참 너무나 감사하죠. 말씀을 깨닫도록 인도해 주셨고, 말씀 앞에 나오도록 인도해 주셨고, 성령님을 통해서 성령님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더욱더 깨닫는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그 신비함을 깨닫게 되고, 저희들은 이 말씀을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한 것으로 받아서 열매를 풍성히 맺어가는 삶으로 이어지게 되었으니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더욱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옥토를 지키고 또 이 옥토 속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어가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결심하도록 인도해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연구와 묵상입니다. 말씀의 씨앗이 좋은 땅에 뿌려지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 맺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저희들이 저희들의 삶 마음에 옥토를 만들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저희들 마음 가운데 복음의 씨앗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이 씨앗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저희들은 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로 이어지도록 이 복음을 지키고 순종하고 또 열매로 맺어지는 것들을 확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이 떨어졌는데 이 복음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삶으로 이어진다면 앞에서 말씀하셨듯이 길가나 돌짝밭이나 가시나무와 같은 그러한 것들로 인해서 그러한 정리되지 않은, 결단하지 않는 그러한 마음들로 인해서 혹시나 이 옥토밭에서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는 이 유익함과 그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빨리 돌이켜야 되겠죠. 회개하고 결단하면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옥토밭, 이 복음이 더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저희들도 가꾸어야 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느낀 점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여 순종하면 인격과 삶이 변화돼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이러한 것들을 누리고 있는가라는 질문인 것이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오늘 복음의 핵심이 이겁니다. 하나님이 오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냥 생명만 얻는 것이 아니라 옥토밭을 만들어준 것은 이 옥토밭 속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로 이어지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구원의 은혜를 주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이 소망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렇구나. 내 삶 속에는 이미 옥토밭 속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갈 가능성들이 활짝 열렸구나. 내가 더 이상 옛 과거의 본성에 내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에 그 집착에 빼앗기지 않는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으니 그 마음을 이제는 더 이상 내버려 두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더 양육하고 세워가면서 말씀으로 분별하면서 결단하면서 회개하며 다시 돌이켜서 옥토밭 속에서 얼마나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는지를 확인해야 되겠구나라고 결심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결단과 적용이 바로 그겁니다. 내게 말씀의 씨앗이 뿌려져 인격과 삶에 풍성한 열매를 경험한 적은 언제입니까? 실제적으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돌이켰을 때 얼마나 풍성한 열매를 맺었는가, 우리의 삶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고 즐거운 삶으로 이어졌는가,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기억해 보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오늘 중요한 결단입니다. 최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해 변화하기 위해 오늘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말씀으로 지금 계속 저희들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주시고 계십니다. 주일날에는 또 주일 귀한 말씀 속에 골방을 찾아가자. 골방의 문을 닫자. 세속적인 많은 것들로부터 우리의 길을 막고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우리의 이 분별력이 세속적인 것으로부터 구별되어진 합당하고 바른 것으로부터, 그러나 더욱더 하나님의 뜻에 가까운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한 삶으로 나아가는 선택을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경건의 습관을 만들어가야 되고 경건의 능력을 경험해야 된다라는 것을 같이 나눴습니다. 이것이 쉽지 않죠. 그러나 이러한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로 이어지도록 계속 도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듣습니다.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옥토밭을 만들어준 이 밭에서 이 마음의 밭이 충분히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데 왜 내 삶은 열매를 못 맺는 걸까? 혹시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내 삶 속에 걷어내야 할 것들이 있지는 않는가? 이 땅을 다시 말씀으로 기경해서 풍성한 열매로 맺어갈 좋은 옥토밭이 이미 허락되었으니 도전하고 결단하자. 이러한 것들을 오늘 말씀에 적용하는 겁니다. 오늘 삶 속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 삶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나아갈 수 있도록 충분한 밭과 농부 되신 하나님께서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열매가 맺어지도록 모든 것들을 다 허락해 주셨습니다. 더욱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밭이 옥토밭이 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는 이 옥토밭에서 복음의 능력, 말씀의 능력이 풍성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로 맺어지는 것도 확인하게 하시고, 혹시나 이러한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지 않다, 않고 있다면 무엇 때문인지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안에 점검하게 하여 주셔서 풍성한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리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